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DSC 인베스트먼트요. 최근 상한가 맞이했을 때 말씀드렸죠. 한국형 엔비디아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관련된 기대감으로 인해 지금 다시 한번 테마 형성이 되어 있다. 우리 무조건 담아가서 선취매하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드렸었던 종목이에요. 지금 이미 많은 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었고요. 수익권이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현재 이월 십삼일 기준 미국 증시가 무너지고 우리나라가 연휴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시장이 빠르게 빠지고 있다는 점이 지금부터 핵심 포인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무조건 이번 기회에 지금 기회가 찾아오고 있다. 자, 다시 한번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많고요. 코스닥은 일 점 육 퍼센트 빠지고 있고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 오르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연휴를 앞두고 기관, 외국인, 금융투자 모두가 지금 한국 시장에 대해서 물량 대응하고 있다라는 점이요. 자, 다시 한번 지난밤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시장은요 흔들렸습니다. 결국에 일자리, 에이아이가 일자리와 산업을 뺏긴다라고 해서 에이아이가 뺏겨가는 섹터부터 떨어지고 이어서 물류, 부동산까지 확장이 되면서 금은 삼 퍼센트, 은은 또다시 구 퍼센트까지 하면서 패닉 급락이 나왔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죠. 우리 연휴 전에 아시아 증시와 한국 증시는 쉬지만 미국과 유럽 증시는 쉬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 여러분들에게 이번 주에 뭐 비중 백 퍼센트 들어가시는 매매 전략은 맞지 않다. 단발성 타점에 들어가고 갖고 계신 종목들도 고점에 있는 것들은 비중 조절을 일 차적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월 십삼일 날 예정되어 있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이월 십삼일 날 결국에 한국 시장이 끝나고 이월 시장 밤 오후 열 시 삼십 분에 발표가 돼요. 이거 잘못 나오면 인플레이션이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알 수 있는데, 가뜩이나 에이아이 공포 리스크에 인플레이션의 리스크까지 같이 나온다. 지금 연휴 기간 동안 미국 시장은 좀 강하게 빠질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저희 소통방을 통해 어떤 종목을 담아야 되고 비중을 가져가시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조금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DSC인베스트먼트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과 지금 실시간 대응집을 드릴 거예요. 증권사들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명절 기간 동안에 쉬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포트를 정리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일월달 그리고 이월 명절 전까지 시장은 정말 뜨거웠는데 계좌 수익률을 두 배에서 세 배 높이신 분들은 정말 최소한이요. 그것도 잘하신 건데 그것도 못했다라고 하신 분들은 명절 후로 시장의 스탠스는 확실히 바뀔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미국장의 스탠스가 어땠고 지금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는지 제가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 거고요. 증권사대로 어떻게 말씀을 해줬는지 공개해 드릴 거고요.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다시 한번 DSC 인베스트먼트에 먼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공개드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제가 실시간 미국 증시 뉴스들을 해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 짜드리는 것과 이렇게 장기적으로 시장이 문제가 없어도 흔들림 없는 종목들을 매일 오전 시초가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탄력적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종목으로 스윙으로 돈 버셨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지금 결국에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래도 DSC 인베스트먼트는 제가 추천드렸던 이 해당 구간에서 오늘 시장이 흔들려도 절대 추가 낙폭이 없을 것 같다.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이 지지라인 만 천 원 부근까지는 스탠스 유지해 줄 건데요. 문제는 이 종목도 결국에 미국 증시가 이번 주에 떨어지게 씨피아이가 잘못 나오게 된다면 추가 낙폭이 근데 이미 외국인들의 일부 차익 실현이 나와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은 이거 주가 지켜주고 퓨리오사 에이아이 뭐 한국형 엔비디아이라 정부에서 밀어주니까 지금 들어가야겠다. 아니에요. 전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번 명절 기간에 그동안 시장은 뜨거웠어요. 많이 뜨거웠습니다. 일월 달부터 현재까지. 자, 박스권에 갇힌 코스닥과 다시 한번 코스피 정말 상승 흐름 나올 수 있지만 이 고가 자리에서 미국 시장이 무너진다 빠르게 떨어질 확률도 높다라는 거예요. 이미 한국 시장에 대해서 대응은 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지금 미국 증시의 나스닥인데 어제도 계속해서 흐르고요. 이번 명절 기간 포함해서 오늘 밤에 다시 한번 씨피아이 발표가 잘못 나와서 이 해당 지지 라인을 캔들이, 여기 캔들이 이탈하잖아요. 그럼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명절이 끝나고 나면 갭으로 하락할 확률이 높아요. 지금 밑에 구간이 상당히 많이 열렸고요. 박스권 안에 가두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인데 문제는 지금 에이아이 거품론이 너무 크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과거에 갭을 띄웠던 이 자리를 지속적으로 밟아주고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미국 나스닥과 다우지수가 이 해당 라인을 지지해주는 것과 씨피아이 발표 그리고 계속해서 투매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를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시장은요 상당히 어렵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요 명절을 앞두고 큰 비중을 들어오실 만한 자리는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무조건 제가 말씀드렸어요. 비중 조절을 해 주셔야 될 타이밍이고요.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오히려 시장이 강하게 빠지면 그동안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를요 지금 저희 단타로 현금 정말 많이 벌어놨잖아요. 이런 종목들 최저점, 이 차 최저점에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현금 시드와 비중 조절을 잘 해주고 계셨어야 돼요. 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미 출발한 기차는 다시 한번 돌아와서 출발하려면 올라가지 않아요. 재료 소멸 때문에. 그러려면 적정 주가의 지지라인만 checking이 돼서 해당 구간에 다시 한번 비중 조절로 노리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저희 문자와 그리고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외국계 증권사들과 지금 미국장을 계속해서 보면서 제가 이번 연휴 기간에도 대응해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포트 정리하셔야 돼요.
저도 연휴 기간에 조금 신경 써서 지금 본인들의 여러분들의 구독자분들의 포트를 정리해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분들이 같은 종목이어도 매수가가 다르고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현 상황에 맞춰서 제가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여러분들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먼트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그리고 미국장에 맞춰서 그리고 외국계 증권사들 물량을 보면서 대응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이야기 하나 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 설마 아직도 언론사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미 커뮤니티가 뜨겁게 달아올랐을 때 유튜브에서 남들이 다 오르고 나서 추격 매수라고 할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 아는 정보로는 절대 여러분들이 수익이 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선취매할 수 있는 문자 발송을 계속해서 전달 드리는 겁니다. 말 그대로 삼표시멘트도 고터 테마주 여러분들에게 강한 상승 종목 잡아드렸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확실한 종목을 담아가셔야 될 때요. 코스피가 벌써 사천사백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은 다섯 가지 외국계 증권사들이 한국 대불장을 맞이해서 두 배 이상 매집량을 늘려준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데 그 테마가 바로 이 다섯 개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조선중공업, 이차전지, 바이오, 방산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아직도 이런 종목 쳐다보지도 않고 중간에 탑승하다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끝까지 갖고 가야 될 종목들은 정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이피모건의 전망과 해외 증시들은 이미 국내 시장을 오천 포인트, 강세장은 육천 포인트까지 해서 수치적 검토까지 완료가 됐어요. 평균 육천 포인트 상승은 코스피가 사십육 퍼센트 상승이고요. 오천오백 포인트는 이십팔 퍼센트 이상의 평균 종목들의 상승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육십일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반도체 중심을 끝까지 끌고 가시고 반도체 안에서도 우리가 하반기까지 밀고 나가서 주력주로 끝까지 잡아가야 될 종목들이 있다. 왜? 바로 valuation, 코리아 discount가 해소가 되면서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시 한번 두 배 이상 매집량을 재유입시켜주는 종목과 테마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트럼프가 내년에는 로봇을 밀어준다라고 해서 상반기에도 로봇 육성 정책 수혜와 하반기에도 이차전지와 같이 휴머노이드 이렇게 관련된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문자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미리 선취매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일정에 맞춰서 하반기까지 끌고 가야 될 종목들이 따로 있고요. 상반기 그리고 지금 삼 분기에 끝내야 될 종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투자사들이 한눈에 볼 수 있는 지금 너무 많은 방대한 자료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열일곱 개 국내 증권사들의 핵심 종목들만 정리해놨다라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선취매가 가능한 정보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정보는 퍼질수록 힘이 잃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손실을 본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타이밍, 말 그대로 제가 문자 발송과 일정과 엠바고 정보는 저희 소통방에서 다양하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짜 뉴스에 속으시는 게 아니라 남들 다 아는 정보로 절대는 수익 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만 아는 엠바고 정보로 수익을 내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뉴스들을 정리해드리고 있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정확하게 정보, 수급, 시그널 매매를 통해 제가 동양고속도 십일월 십구일 날 이 시그널, 말 그대로 수급 시그널이 떴을 때 고속터미널 재개발 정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서 이 녹색깔 캔들 보이실 거예요. 이후에 이평선 열면서 팔천팔백 원짜리 종목이 십오만 원 이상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액트로라는 종목 또한 시그널이 뜨고 나서 이평선이 열렸어요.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시그널 정보를 통해 잠재가치 있는 종목, 히든 정보들을 이용해 완벽한 지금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집량 늘려주고 시그널 발표 이후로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우리가 최바닥 라인에서 끌고 가야 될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해주는 종목을 지금부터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드리고 있으니까 보이시는 공일공 오칠이구 삼칠삼육 번으로 수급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과 다시 한번 대응 자료집을 지금 바로 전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선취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지금 빠르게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